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타일 현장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타일 하신 분이 이제 사무실 전화가 왔어요. 전화가 와가지고 사람 좀 보내달라고 해서 뭐 어떤 일 하십니까? 했더니 타일을 박스를 2층으로 좀 올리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아, 그러면은 곰빵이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한 16만 원 정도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양이 얼마나 됩니까? 그랬더니 양이 많지가 않대요. 양이 많지가 않으니까 일찍 끝날 것 같으니까 이제 싸게 좀 해달라 하는 얘기겠죠. 그래서 뭐 얼른 해서 아, 그러면은 기본은 16만 원부터 하는데 뭐 얼마 안 된다고 또 일찍 끝난다고 하시니까 15만 원에서 사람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랬더니 뭐 아이, 알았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구직자한테 잘 얘기를 해서 원래 이러이러한데 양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일찍 끝난다 하니까 한 돈만원 양보하고 다녀오시라 이렇게 했더니 흔쾌히 뭐 갔다 오겠다고 해서 이제 이렇게 서로가 얘기가 돼서 보냈습니다. 보냈는데 이제 아침에 와서 일을 잘 한 거예요. 일을 쭉 하고 나서 이제 일이 일찍 끝난다고 그랬으니까 가보니까 사실 일이 많지가 않았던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일을 쭉 하다 보니까 글쎄 점심 때 돼서 이렇게 끝났던 모양이에요. 끝났는데 부인자가 부를 때 분명히 그랬거든요. 오늘 일찍 끝나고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좀 싸게 해달라 이런 뜻으로 얘기해서 뭐 15만 원 얘기했던 건데, 아, 이분이 하다 보니까 뭐 일찍 끝나기도 했지만은 뭐 조금 다른 일이 보이는 거예요. 다른 일이 이제 좀 할 일이 있어가지고 저것도 좀 해달라 뭐 이렇게 이제 요구를 했던 모양이에요. 아, 그랬더니 일 나가신 분은 자기는 조금 덜 받긴 했지만은 일찍 끝난다 그래서 그 얘기 듣고 왔는데 다 해놓고 나니까 다른 일을 또 요구하더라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 뭐 일단 계약이 좀 틀린 거 아니에요, 그죠? 먼저 얘기한 거하고 뭐 많은 차이는 아닌데 이제 거기서 좀 문제가 생겼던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사무실에서 이렇게 양을 이렇게 듣고 이런 얘기를 듣고 와서 가격을 이렇게 책정하고 이렇게 왔는데 다 끝났는데 다른 일을 시키시면 되냐 이렇게 그냥 나왔던 거죠. 그렇게 되면 이제 구인자가 얘기를 잘해서 뭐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일이 생겼으니까 조금 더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인간적으로 얘기를 잘해서 잘 얘기하면 될 텐데, 아니 뭐 지금 시간이 얼마나 됐다고 말이지, 뭐 이게 이거 좀 하고 가면 되지, 뭘 그걸 가지고 뭐 투덜거리냐 뭐 이런 투로 얘기를 했겠지요.
그래서 말 한마디에 뭐, 응? 차량빚을 갚는다고 얘기를 잘해서 부탁을 했으면 뭐 좀 서로가 인간적으로 하실 수도 있는 건데 당연히 해야 되는 것처럼, 본인은 부를 때 그렇게 얘기를 안 했잖아요. 그래서 사무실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본인도 그렇게 알고 나왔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는 이제 끝난 줄 알고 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더 하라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. 그죠? 다 이게 끝난 줄 알았는데 따로 또 시키니까 일단 뭐 불쾌한 건 둘째 치고 예상 외로 또 일을 시키니까 그렇잖아요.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고 만약에 이렇게 더 시키게 되면은 요금을 더 추가로 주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모양이에요. 이제 거기서 옥신각신 하게 됐죠. 그러면 이게 서로가 피곤하잖아요. 그러면 부탁하는 사람도 조금 잘 얘기를 해서 뭐 자정 얘기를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해주면은 뭐 내가 조금 더 뭐 생각을 해주겠다든가, 당연히 이제 약속하고 틀리게 일을 더 시키면은 뭐 좀 더 줘야 되는 게 사실이고, 그런데 또 뭐 나가신 분들도 적당히 해서 이제 또 일찍 끝나고 그랬으니까 뭐 좀 양보를 해서 조금 더 이제, 응? 해주고 오면 되는데 서로 조금 이제 감정이 상하다 보니까 서로가 이제 뭐, 응? 이게 틀렸니 저게 틀렸니 내가 맞니 네가 맞니 뭐 이렇게 옥신각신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. 응? 임금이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. 서로가 이제 돈 몇만 원 때문에 서로 얼굴 붉히게 되고 말이지. 그러다 보니까 사무실로 전화해가지고 뭐 이런 사람을 보냈냐 뭐, 응? 그렇게 하고 본인이 잘못한 건 얘기를 안 하고 사람 잘못 보냈다고 뭐 본인이 애초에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보낸 건데 나중에 이렇게 일이 더 생겼으니까 잘 얘기를 해서 인간적으로 했으면 될 텐데 서로 그냥 나중에 끝난 다음에, 응? 서로 얼굴 붉히고 말이죠. 일을 다 해놓고 그러다 보니까 감정 싸움이 된 거예요. 감정 싸움이 되다 보니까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해서 나중에 끝날 때는 서로 힘들게 얼굴 붉히고 말이죠. 이럴 때 조금씩 양보를 하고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글쎄 뭐 날이 더워서 그런지 힘이 들어서 그런지 이렇게 해서 그냥 서로 그냥 이제, 언성이 높아지고 사무실에다 <laughs> 돼가지고 이러니 저러니 말이지 막 따져대고 사무실에서 그렇게 오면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부인한테 얘기하면은 어저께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잘 얘기를 하셨어야지. 또 물론 하다 보면은 다른 일이 좀 생길 수도 있는 건데 그 현장에서 잘 얘기를 해서 사실 저희들은 그렇습니다. 이렇게 뭐 소개를 해주면은 그야말로 속에서니까요. 뭐 아침에 나가면은 그분은 이제 하루는 구인자 부르신 사장님이 하루는 계약을 해서 같이 일을 하는 거니까 거기서 해결을 해 주셔야지, 사무실에다 대고 뭐 얘기를 해봐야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는 거예요, 저희들은. 그래서 이제 인간적으로 지금 뭐 우리도 도의적인 책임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뭐 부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니까 이럴 때 각자 조금씩 양보를 하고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일도 연결도 되기도 하고 또 뭐 서로가 좋을 텐데 현장에 나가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얘기를 구인자들은 부르실 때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고, 이번 같이 뭐 하다가 다른 일이 발생했을 때 또 인간적으로 내가 옛날에 이러이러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조금 생겼는데 죄송하지만 조금만 더 도와달라. 뭐 이렇게 하면은 뭐 좋은 얘기로 하면은 웬만한 분들은 다 이렇게 해드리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걸 당연시하게 내가 돈 이만큼 지불했는데 시간도 이렇게 일찍 끝나게 됐는데 당연히 안 하고 무슨 소리냐, 무슨 불평이냐, 뭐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나오면은 얘기한 게 틀려지니까 애초에 그런 얘기를 안 했다면 모르지만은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가격도 조금 낮춰서 나갔고요. 그래서 일을 다 했는데 나중에 이거 불쾌하게 얘기를 그렇게 하면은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도 마음으로 그렇지 않습니까? 어차피 이제 일당으로 간 거니까 그 얘기를 듣고 그거만 하기로 한 건데 추가 발생되니까 뭐 그렇게 이제 감정이 좀 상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인간 사는 뭐 사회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? 이제 말 한마디로 이제 다 이렇게 해서 좋게 나쁘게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거니까 부르신 분들은 뭐 그런 거 있으면 조금 잘 좀 얘기를 하시고, 또 그다음에 나가서 이제 일을 도와주신 분은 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현장에 가다 보면은 뭐 본의 아니게 뭐 어떤 의외로 또 갑자기 또 일이 옆에서 생길 수도 있는 건데 큰 무리가 없으면 좀 도와주시고, 그래서 인간관계를 잘 형성해 놓으면은 개인적으로도 또 앞으로도 좋은 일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걸 보시고 해서 서로 조금씩 양보를 하다 보면은 뭐 좋지 않을까. 그런 걸 서로 서로 이제 조금 자존심 좀 <laughs> 구이고 숙이고 이제 이렇게 해서 잘 끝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이런 일 있으면은 또 말씀드릴게요. 예, 오늘은 그만합니다.